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조민수입니다. 자, 이제 새로운 과정 제이십오 회 시험을 대비해서 체계도 시작합니다. 어, 저번 체계도는 이렇게 빨간색이었습니다. 빨간색. 처음에는 파란색이고 두 번째는 빨간색. 이번 세 번째는요, 노란색으로 준비했습니다. 음? 어, 빨파노, 빨파노죠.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노란색이 아무래도 희망찬 그런 색이 되기 때문에 보다 어, 나은 새 과정에 출발해서 멋진 색깔로 판단됩니다. 어쨌든 말입니다. 여러분들은요, 이 체계도에 관한 사항들은 체계도만으로 공부를 끝낼 수는 없습니다. 없고, 여러분들이 보시는 각종 어떤 기본서 있죠. 그 기본서에 어떤 근간이 될 수 있는, 뼈대 될 수 있는 그 구성을 먼저 담아놨습니다. 담아놨고, 요 체계도를 통해서 이 기본서 학습하실 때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이 가장, 어, 핵심이 된다는 사실을 파악을 해 놓으시고, 마지막 마무리도 이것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잘 준비한 책이니까 여러분들 믿고 저를 따라오시면은 분명하게 소기의 성과 뭡니까? 그냥 합격입니다. 합격하시면 보다 여러분들이, 어, 훨씬 더 멋진 그런 식의 생활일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. 없지만요, 안정적인 생활, 여러분들의 노후에 대비할 수 있는 막강한 하나의 보험에 가입하신다, 이렇게 하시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일단 뭐 우리 거두절미하고 바로 수업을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페이지 보시면, 어, 체계도 전체에 관한 목차가 나와 있습니다. 에, 보시면 일단 제 첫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 우리가 열세 개 법률이죠. 좀 많습니다. 우리 한국에서 가장 많은 과목이 포함이 되어진 시험이기 때문에 그만치 많은 어떤 그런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보시면 뭐니 해도 이제, 어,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이 주택 단지를 관리하십니다. 그래서 주택이란 무엇이냐, 그런 공동주택 단지에 관한 탄생, 또 건설, 공급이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주택법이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주택 건축물은요, 우리 한국에 있는 크게 대분류로 스물아홉 가지의 큰 분류 속에 건물 가운데 일부입니다. 그래서 먼저 건축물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을 먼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책에서는요, 첫 번째 건축법을 먼저 학습을 하시고 난 다음에 주택법 순서로 넘어갑니다. 세 번째 보시면 공동주택관리법 있죠. 이것도 참 중요하죠. 여러분들이 실제 관리하시는, 어, 기본이 되는 법 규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요, 건축법, 주택법, 공동주택관리법 요 순서대로 학습을 하십니다. 물론 시험도 보시면요, 건축법에서 우리 법규에서 일곱 문제가 나옵니다. 또 실무에서도 한 문제가 등장을 합니다.
주택법은요, 우리 법규에서 여덟 문제가 나옵니다. 실무에서도 보시면 한두 문제가 시험에 나옵니다. 그리고 공동주택관리법도 여덟 문제가 나오죠. 여덟 문제인데 우리 실무에서는 보시면 음, 약 여덟 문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실제 요 세 개 법만 보셔도 건 나오는 문항수가 보시면 몇 개입니까? 보시면 거의 한, 어, 요거 두 개, 열여섯 개, 스물세 개, 그리고 마흔세 개, 아니, 삼십세 개, 삼십다섯 개 정도가 나온다. 이렇게 또 대비를 하실 중요한 사항이죠. 이 차 전체 우리 실무법규 합친 팔십 문제에서 건 절반에 육박하는 그런 문제가 여기서 출제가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, 만약에 혹시나 요 과정을, 어, 칠월달 이후에 팔월달쯤에 보실 분들은 다 전체적인 내용을 다 보시되, 지금, 음, 일월달 시점, 이월달 시점 연초에서는요, 요 세 개 법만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 놓으셔도 실제 시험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 차를 처음에 접하시는 분들은요, 요 삼 개 법률만 가지고 보시는 것이 현명하십니다. 나머지 시간에 일 차에 있는 막강한 그 학습이 필요한 민법이라든지 또는 회계원리 이런 식의 과목에 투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사 번, 오 번 보시면 임대주택에 관한 법이 나옵니다. 특히 민간 임대사업자의 민간 임대주택, 요것도 두 개 나오고 실무도 한 개 나옵니다. 또 공공주택특별법은요, 우리 법규에서 두 개 나옵니다. 그래서 요 일, 이, 삼, 사, 오 번까지만 보시면요, 실제 전체 우리, 음, 이 차 과목 법규 실무에서 이분의 일이 여기에 다 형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보통 보시면 기본수의 절반 이상이 할애되어 있고, 보통 상권, 하권 분리할 때 상권에 다 포함되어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요, 일, 이, 삼, 사, 오 번만 봐 놓으시면 실제 준비하기는 아무런 문제가 실제는 없습니다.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 시점은요. 그래서 요 오 개 법률을 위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. 또 나머지 이제 보통 하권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 육 번부터 십삼 번까지의 법률이 있습니다. 물경 팔 개 법률인데 전부 다 보시면 보통 두 개씩 나옵니다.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두 개 나옵니다. 그 양이 아주 막대합니다. 다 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양 중에서 기본수로서는 약 백 페이지 이상이 예, 포함되어 있죠. 그래서 그 중에서 한 십분의 일만 보시면 됩니다. 두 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, 일명 뉴타운법이라죠. 이것은 한 개 나옵니다. 근데 실상 보시면 내용이 많습니다. 많은데 또 실제 보시면 시험은요, 아주 어, 한정된 장소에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. 그런 부분은 제가 파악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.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소방기본법이죠. 활동법입니다. 한 문제 뜨죠. 아주 쉬운 법이죠. 그럼 이것만 딱 보시면 뭐 별 문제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화재 예방과 소방시설에 관한 법률, 이건 좀 양이 좀 많습니다. 외울 것도 많고 두 개 나옵니다. 또 실무에서도 한 개가 시험에 나옵니다. 나오는데 이것도 보시면 체계도에 있는 내용만 보시면 거의 백 퍼센트 커버됩니다. 자, 또 열 번째 보시면 시설물 안전관리를 위한 특별법 있죠. 시설물법. 사람들이 만든 인공적인 구조물 중에서 위험이 크거나 또는 규모가 큰 것을 말합니다.
요거 두 개 나오죠. 실무도 한 개 나옵니다. 나오는데 요것도 체계도에 있는 것만 보시면 백 퍼센트, 백십 퍼센트 커버를 하십니다. 자, 또 승강기 시설 안전관리법 요것도 두 개 나오죠. 실무도 한 개 나옵니다. 요것도 물론 체계도 보시면 충분하십니다. 그 다음에 전기사업법 있죠. 양이 좀 많죠. 다행히 전기시설 안전관리편이 많이 분리되어서 시설관리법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시험에 와야 맞는 것인데 아직까지 전기사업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이 담겨있는 전기사업법 배우십니다. 두 개 나옵니다. 요거로 보시면 충분하십니다. 자, 집합건물에 관한 법률 한 문제 떠있죠. 한 문제. 또 실무도 한 개 나올 수 있습니다. 요 법률은요, 음, 아주 쉽습니다. 쉬우니까 물론 요 체계도로 보시면 충분합니다. 그래서 육 번부터 십삼 번까지는요, 체계도에 있는 내용만 정리하시고 이해하시면 어, 백 점 요기 하위법에서의 어떤 열, 그, 만약에 열여섯 개 중에서 열다섯 개, 네 개는 커버를 하십니다. 그런 부분 아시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삼십 강에 걸쳐서 이런 식의 내용 가지고 준비할 것이고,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보시면 삼월달 말경에 보시면 제가 좀 더 확대해서 문장화되어져 있고 또 문제도 포함을 시키고 또 주관식도 포함을 시킨 한 권으로 끝낼 수 있는 요약서를 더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때 그것으로 또 준비 한번 더 해보시면 실제 우리 법규는요, 지혜롭게 슬기롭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체계도와 요약서 두 개만 보시면 다른 그 문제는 전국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거 한두 번 풀어보시면 충분하시니까 믿고 가시는 분들은요, 여러분들이 가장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안내가 된다 아시고, 자, 첫 과정은 이렇게 해서 과정을 간단하게 소개한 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